안녕하세요. 아이러브미니입니다. 토핑 만들기 24번째 시간으로 삼겹살 토핑 만들기 오늘 진행해 볼 거예요. 이렇게 세팅한 모습도 있고요. 토핑들 스틱형으로 만들어서 필요시마다 이렇게 단면도로 잘라서 예쁘게 삼겹살 만드는 방법 오늘 익히실 거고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여러분들 준비할 게 모데나에다가요, 빨간색과 흰색 아크릴 물감 준비합니다. 그래서 먼저 빨간색 염색을 해줄 거예요. 삼겹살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빨간색 부분과 흰색 부분 그라데이션 내가지고 고기 색깔 표현하는 건데, 그 표현하는 방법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해서 염색을 해준 것과, 그 다음에 흰색 아크릴 물감으로 해서 흰색 모데나 좀 염색한 것과, 그 다음에 반투명, 이 세 가지를 적절히 섞어서요 만들 거예요. 이렇게 일단 원색, 빨간 원색으로 해서 준비를 하고요. 원빨강을 준비하고, 흰색 지방 표현하는 건데 그 부분은 흰색으로 해서 또 표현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아크릴물감 흰색으로 염색을 해줍니다. 색깔 항상 표현하는 방법 여러분들 많이 어려워하시는데요. 오늘 익히셔가지고 간단하게 삼겹살 만드는 방법 아시면 여러가지 활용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이 정도 양에서는 한 번 더 흰색을 넣어주고요. 잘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필요한 게 반투명이죠. 반투명도 준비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모데나를 조금 더 떼어내서 빨간색과 원빨강 염색한 거 거기다가 모데나를 섞어서 대략 이렇게 마블링을 해줍니다. 완전 섞지 말고요. 대략 중간 톤을 맞춰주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 해서 여기서는 삼겹살 모양을 패턴을 깔끔하고 예쁘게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때그때 만들면서 모양을 대략대략 만들어서 이런 자연스러운 표현하기 위해서는 느낌을 살려서 그때그때마다 약간 만들 때마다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오늘 잘 보시면 이렇게 바로바로 점토 위에 올릴 거예요. 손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항상 반투명은 왼쪽에 놓고 헷갈리시는 분들은 흰색 염색한 건 오른쪽에, 그 다음에 이렇게 반투명, 그 다음에 마블링한 거 이렇게 이거를 뚝뚝 끊어서 올리셔도 좋아요. 이렇게 너무 일자로 쭉쭉 붙이지 말고요. 하나는 반 정도 붙이고, 그 다음 빨간색을 또 위쪽에, 그리고 흰색 부분도 필요하죠. 흰색, 여기서도 흰색도 너무 다 붙일 필요는 없고요. 대략대략 이렇게 또 중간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붙여주면 돼요. 그리고 투명, 이렇게 만들면 그때그때마다 삼겹살 느낌이 다 달라지죠. 이렇게 해서 겹겹이 올리는 거예요. 빨간 색깔, 그 다음에 또 흰색. 돼지고기에는 삼겹살에는 지방 부분이 그 부분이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그 표현을 이렇게 모데나 흰색과 반투명 표현해 주는 겁니다. 또 이렇게 중간 색깔, 또 모데나 점토 넣어주고, 또 흰색 이렇게 넣어주고 겹겹이 쌓는 거죠. 지금 이 방법은 패턴이 계속 같은 색깔이 말고 다른 색깔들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겹겹이 쌓아주면 됩니다. 빨간 색깔, 그 다음에 모데나하고 빨간색 중간 섞은 거, 중간 마블링 해준 색깔, 그 다음에 흰색, 그 다음에 반투명 네 가지 준비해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마블링을 해주면 간단하게 삼겹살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서는 모양 예쁘게 만들 필요 없고 대략대략 이렇게 붙인 다음에 마무리 할 때 마지막에 이렇게 정리 한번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길쭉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정육점 가면은 이런 모양으로 랩에 싸져 있죠? 이런 모양을 표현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길쭉하게 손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주고 나서 건조를 최소 8시간 정도 식히고 나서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건조가 되는 겁니다. 잘라지기 편하도록. 그랬을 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단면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삼겹살에 이렇게 하나하나 약간 지금 완전 굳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요. 약간 이렇게 좀 늘어난 부분인데 이런 것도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완전 건조보다는 약간 한 8시간 정도, 그 전에 한 5시간 정도 건조됐을 때 잘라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느낌 표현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삼겹살 잘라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길쭉하게 이런 면으로 해서 옆으로 해가지고 길쭉한 삼겹살도 표현할 수가 있죠. 길쭉하게 자르면 이렇게 안 잘라진 부분 다시 한번 잘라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해서 겹겹이 붙여도 삼겹살 표현할 때 이런 느낌이죠. 이런 느낌으로 붙이셔도 되고요. 자, 오늘 삼겹살 토핑 만드는 거 어렵지 않게 제가 설명 잘 드렸으니까요. 여러분은 잘 따라해서 삼겹살 만드실 때 예쁘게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 참고해서 오늘도 예쁜 미니어쳐 많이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